그때는 돌아가리라 꽃피고 새가 울면 이렇게 또 전해드렸습니다. 이 음악이 또 많은 분들에게 지금의 봄날 아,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조명섭 씨 음악 꽃피고 새가 울면 전해드렸는데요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
가사말이 막 후벼 파네요. 한치 앞을 모르고 세상을 살면서도 가슴 치며 사는 것이 우리네 인생이구나, 이런 것들을 깨닫습니다. 고향에 어, 또 나의 집에 빠르게 복구되셔가지고 그곳에 또 다시 어, 새로운 보금자리로 어, 또 돌아갈 수 있도록 저도 기도해 보고요. 함께 여러분들 또 도울 일 있으면 그쵸? 예, 같이 또 나누고 그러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새로운 보금자리로 잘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 바람을 한번 담아봅니다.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. 어, 이렇게 또 조명섭 씨의 음악이 아, 위로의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꼭 앞으로 좋은 일들만 가득하자고요. 태선님도 어, 이제 정말 좋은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죠? 그래도 오늘 좀 모처럼 저는 이제 금요일이 유일하게 예, 강의가 좀 빠져있는 날이거든요. 그래서 오전 시간을 조금 쓸 수 있어서 오전 시간에 이렇게 또 아, 일단은 미뤄뒀던 운동도 하고 그런 시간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또 동네를 이렇게 또 한 바퀴 돌고 이렇게 해보니까 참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만은 참 하늘은 무색하게도 너무나 맑고 쾌청하고 그런 상쾌한 공기가 있다 보니까 날씨는 이렇게 또 거짓말처럼 너무나 어, 맑구나. 근데 이게 너무 나, 맑은 날씨만 또 계속되는 건 그렇게 좋은 게 아니구나. 또 궂은 비도 예, 비가 많이 내려주는 게 참 아, 이렇게 또 여러 가지 순리에 참 좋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조금 이렇게 아, 빠르게 불길이 잡혔고 뭐 잡히기까지는 정말 수많은 사람들과 많은 인력들과 정말 돕는 많은 분들이 수고로움과 고생을 많이 하셨죠. 다시 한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위로를 드릴 수밖에 없고요. 한국은 한 발 뒤로 그리고 두세 발 앞으로 갑시다. 이렇게 참 좋네요. 언제 이제 또 조명섭 씨가 잘 아, 전역하고 예, 산사에서 잘 휴식을 취한 다음에 잘 복귀를 해서 어, 이제는 정말 대중들에게 많은 아, 음악들 더 들려주고 싶다 이런 열정을 또 내비쳤고요. 아, 또 팬 여러분들이 어, 많은 음악들 좀 녹음을 해라 아, 라는 의미로 핸드폰도 전달을 했기 때문에 조명섭 씨가 또 이렇게 또 군부대에서 틈나는 대로 아, 또 노래도 이렇게 또 선사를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고요. 음성 메시지도 괜찮고 그죠?
아, 그런 것들을 또 기다리고 계시지 않습니까? 네, 그리고 또 저녁 이후에 이런 재즈, 전통가요와 참 우리나라의 음악과 서구의 어떤 재즈부터 시작해서 스탠다드 팝, 다양한 장르들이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했던 그때가 좋은 것 같아요. 아날로그 하면서 어, 이제 막 세련된 음악들을 접목하기 시작했던 그 시절의 음악을 너무 잘해요. 너무나 잘 부르고 한국표 재즈도 잘하고 또 진짜 오리지널 재즈도 잘 부르고 아, 조명섭 씨만의 그런 음악 세계관을 마음껏 펼쳐줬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날들 가득하겠죠, 그죠? 아, 여러 가지 또 도움의 손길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많이 또 필요하고 절실한 그런 시기이기도 하죠. 아, 조명섭 공식 팬카페. 네, 또 강원 에미스 여러분들이 정말 아, 지금도 활발하게 또, 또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. 아, 조명섭 씨는 비록 잠시 쉬고 있고 휴식을 취하고 있고, 네, 아, 본연의 아, 이름으로 돌아가서 또 군 부대에서 또 열심히 아, 우리 나라를 위해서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있는데요. 아, 이게 또, 어, 군백기가 없을 정도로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같이 기다려주시고 응원하고 항상 보면 트로트 차트 내에 조명섭 씨의 이름들이 계속 십 위권 안에 있더라고요. 어, 그런 걸 보면 계속 여러 가지, 어, 트로트의, 어, 많은, 어, 차트 내에서 조명섭 씨의 어떤 그런 관심도나 이런, 이런 것들이 많이 느껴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또 계속 저녁 이후에 또 어떤 활동 행보에 어떻게 할 것인지를 또 이렇게 여러분들 엠비씨 분들이 모여주셔가지고 중간중간에 또 이렇게 회의도 나누시고, 아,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요. 또 저 조명섭 씨에게 또 이렇게 또 선물도 이렇게 또, 아, 전달하고 이렇게 또 이번에는 원주시 지정 기탁 후원금까지도 전달을 했습니다. 이게, 어, 정말 지금 어떻게 보면 휴식기잖아요. 조명섭 씨가 휴식기기도 하고, 어, 이렇게 또 이렇게 공식 팬, 팬 활동 자체가, 아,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딱 이렇게 또 적극적이지 못하는 상황이기도 한데, 이렇게 적극적으로 좋은 일들, 아, 관내 저소득 취약계층을 위해서 후원금 삼백만 원이라는 아주, 어, 이렇게 또 귀한, 어, 또 후원까지도 같이 나눴다라는 게 참 저는 너무나 좋아 보여요. 참 조명섭 씨도 이렇게 나는 복받은 가수야 이렇게 <laughs> 생각을 할 것 같아요 라는 생각이 들고요. 저녁 이후에 모든 것들을 좀 보답을 해야겠다, 어, 나는 이런 생각도 할 것 같아요. 쉬면 쉴수록, 그러니까, 아, 물론 국방의 의무를 하고 있지만 음악적인 휴식기가 길어, 길면 길어질수록 목마름은 더해집니다. 그래서 엠비씨 여러분들의 어떤 이런 여러 가지 계속 꾸준하게 계속, 어, 멈추지 않고 행보를 걸어가 주시는 것만으로도 아마 큰 자극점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조명섭 가수가 자란 이 고향인 원주 발전을 위해서 응원한다. 아, 조명섭 가수의 선한 영향력을 함께 나누고자 이렇게 또 후원에 동참했다라고 하고요. 원주시에 또 많은 취약계층이 있습니다. 이번에 많이 느꼈잖아요. 산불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경상북도 많은 지방이 이렇게 많은, 어, 취약계층이 많고 중간중간에, 어, 이렇게 여러 가지 조그마한 이게 불이, 산불이 이렇게 또 여러 가지 이런 산불 외에도 많은 것들이 뭔가 문제가 생기면 이렇게 한달음에 달려오기 힘든 이런 지역들이 꽤 많구나. 이런 것들을 많은 분들이 느끼셨을 것 같아요. 아, 생각보다 곳곳에 정말 많은 취약계층이 있고 우리가 좀 위기에 닥쳤을 때 딱 이렇게 대피할 장소도 이렇게 마땅치가 않구나. 참 많은 도움이 필요하다 이런 게 많이 느껴졌는데 아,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원주시 복지 향상을 위해서 이렇게 또, 또 좋은 노력을 해주시니까 참 아주 에미스 여러분들 너무나, 어, 아름다워 보입니다. 네. 아, 네. 저 작은 체구에서 나오는 끝내 이길이라 촥 열려서 호흡이 가득 찬 소리를 들으니까 그래 저렇게 노래해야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조명섭 씨처럼 노래를 해야 된다. 이긴다는 게 그런 것 같아요. 계속 걸어가는 거. 결국은 그냥 꾸준하게 착실하게 걸어가는 것. 막 드라마틱한 승리 막 이런 게 아니고 아, 그 끝내 이긴다는 게 우리에게는 결국은 뭐 모든 인간은 다 시한부잖아요. 참 끝내 이긴다라는 게 그 끝까지 계속 걸어간다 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지금 막 여러 가지 드라마틱한 어, 가진 것도 비록 별로 없고 참 자연재해 앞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고 물을 그 작은 헬리콥터 몇, 몇 대들이 막 물을 끌어다가 나르는 그 모습을 보니까 야, 자연 앞엔 정말 우리는 약간 장난감 같다. 참 그렇구나. 어쩔 때는 정말 대단하게 보이는데 우리 인간이 그런 생각도 들었고 결국은 이런 것들도 다 잘 겪고 승리를 해야겠죠. 그죠? 아, 상록수 좋네요. 예. 또 수많은 나무들이 다시 자라납니다. 네, 그게 또 끝내 이기는 게 아닌가. 또 푸릇푸릇해지면 아, 다시 푸릇푸릇해졌으면 좋겠습니다.